<laughs> 노잼 짓궂으시네.
성장형 스타일이라고 생각하고 걱정이 되네요. 네. <laughs>
신경을 좀 써주셨으면 좋겠는데 조심하세요.
저는 그런 취향은 아니, 아닙니다.
딱히 생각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임팩트가 없었어가지고.
이자, 이자, 이자. 여러분 다녀올게요. 이 인스파이어가 미디어 아트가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계속 저는 지금 사파리에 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오시면은 사파리 현장 느끼실 수 있어요.
와, 여기 인천 인, 인스파이어 아레나인데 입구부터가 좀 화려하긴 하거든요. 그리고 또 올라오면은 또 여기 쫙 보세요. 또 여기 뒤에를, 뒤에를 한번 찍어보셔야 돼요.
오.
해가지고 절로 쭉 들어가면은 바로 저희 경기장에 있는 거죠. 그렇죠.
오.
경기 몇 대 몇 예상하십니까?
삼 대 영, 삼 대 영, 삼 대 영. 아, 무조건 삼 대 영이라는 마인드.
좋습니다. 역시 키 플레이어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럼 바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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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퍼. 근데 저한테는 다른 질문 하셔봤자 전 바이퍼밖에 안 나와요. 그때 어떤 폼, 상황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전 바이퍼 사랑해요. 여러분들의 유튜브 항상 번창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두 개 다 부탁드립니다.
와, 파이널이다. 귀여워. 역시 브이로거. 아, 이거 우리 거, 우리 거.
오, 브이 브이 좋아요, 좋아요.
오늘 이기셔야 할 분 이기셔야 합니다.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주시면 되세요.
어, 아이오니아예요.
네, 정답입니다.
가자, 아이오니아로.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만큼 받음. 오늘 파워플레이 선수는 피넛!
제카!
저희가 열 시 삼십 분부터 위쪽에서 저희 팬크리에이터 티켓 사주시면은 티켓 두 장 받을 수 있거든요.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박스를 드셔야 되잖아요. 박스를 그러면
그렇죠.
여러분, 저희는 대기를 하고 있고
곧 치어풀을 만들 겁니다. 우리 저는 이거를 가져왔어요.
<laughs> 그리고 이거 친구 이거 받았어요. 꼭 소개하고 싶어. 예쁜.
친구가 제 금손이다.
아,
잘하고. 왜 그런 눈으로?
<laughs> 약간 지금 여기 올 것 같았어. <laughs> 왜 그런 눈으로 보지?
왜 말 그렇게 하지?
약간 이런 바이브로 가야겠다.
와우. 아니 이거 감당 가능?
누가 막을래?
작년 경주 생각나게 해줄게.
열심히 꾸몄어요. 이야. 동원경 이건 아는데.
아, 예, 예, 예.
단 하루만 젠지보다 잘하면 된다는 마인드로 아, 화이팅 하십시오. 네, 오늘
끄니님이 저크 와가지고 이렇게 한화생명 열심히 응원했던 분이니만큼 여러분 많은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와, 미근이 화이팅!
아, 언니 또 만났어요.
아니 진짜 열심히 직관 다니네.
화이팅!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언니 최고!
네, 오늘 이렇게 결승전 응원 오셨는데 오늘 결승전을 치르는 한화생명 선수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단 하루만 젠지보다 잘하면 된다는 마인드로 한화 선수 마지막 엘씨케이 정말 많이 응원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네, 오늘 몇 대 몇 예상하시나요? 사나이는 삼 대 영 외치고 가겠습니다. 삼 대 영 해드리겠습니다. 한화생명 화이팅!
아, 나 울 거야 진짜.
그리고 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피넛 선수는 계속해서 본인의 커리어를 쌓아나가면서 이제
캡틴님 그거 한번 달아드릴게요.
그래서 커리어를 증명해내는 멋진 장면이
너무 소름 끼치지 않아? 나 자꾸 소름 끼쳐.
계속해서 보여주고 이 서머에
응.
함께 손을 잡고 우승도 만들라는 기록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선수들도 워낙에 쟁쟁한 이제 후보답게 좋은 기록들을 갖고 있고 제카 선수 같은 경우는 이사서 우승밖에 없지만 그래도 월즈라던가 큰 경기에서 엄청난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이 마지막을 어, 결승전에서 치를 수 있게 됐다는 게 어, 굉장히 너무 좋고요.
오프닝 기대된다.
네, 운이 좋은 선수라고 많이 자극하고 있고 어, 운이 오늘 하루만 더 좋았으면 좋겠고 마무리까지 잘해서 꼭 우승으로 네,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한화생명 화이팅!
오늘 거의 만석인데 그 비중이 사실상 영 대 영, 오 대 뭐라고 맞습니다.
엄대엄?
정말 팬분들의 응원이 너무 치열할 것 같은데 그 와중에
어, 엄대엄 정도면 이제 공식 용어지 않을까.
아니 근데 엠비씨잖아요.
<laughs> 엠비씨는 좀 더 궁금하긴 하네.
엠비씨잖아.
한화생명의 부커픽은 얼마나
네, 엠비씨는 해설, 해설 자체는 따로 있잖아요. 완전 초보자 전용으로 하던데?
통하지 않았을 때
그냥 길 가는 아저씨도 보게 만들려고.
근데 너무 좋다.
대중화 시키려고 하나 보네. 너무 게임을 젊은이들만의 그게 아니고.
한화생명! 와, 인스파이어 아리나가 오렌지 빛깔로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팬분들의
진짜. 아일릿, 아일릿.
삼 년간 몸담았던 엘씨케이의 마무리는 무조건 반드시 우승이어야만 한다는 강한 의지로 끝까지 밀어붙여! 디펜딩 챔피언 한화생명 시작!
엘씨케이 그랜드 파이널 일 세트 밴 픽이 완료됐습니다. 글템 보시기에 총평 부탁드립니다.
어, 일단 일 세트이니만큼 역시나 뭐 좋은 밸런스.
팀은 어디일지 시작하죠.
한화생명 하나 둘 셋.
기도 메타.
젠지가 이제 아래쪽 bottom 쪽에서 좀 세게 나갈 확률이 높은 건데
어, 비너이다.
그때그때 다른 거라서.
자, 이렇게 세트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젠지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양팀의 이 세트 밴 픽이 완료됐습니다. 어떻게 보시면
카이사, 카이사 노리나, 카이사 노리나.
괜찮은데? 지금이다, 유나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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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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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아니, 이게 왜 이렇게 세? 아니, 이게 왜 지지? 이게 왜 지지?
와, 아, 근데 카이사는 좀 유일하게 살았어. 어. 어, 잠깐만, 이거 역전각 이거? 오브젝트, 그냥 오브젝트. 아, 근데, 근데 바론이 너무 멀, 멀었다. 그냥 그럼 바론 전에 좀 장난들 못 치나? 아, 오브젝트가 없네. 네, 이거는 또 피넛 선수가 진짜 잘 돌았다. 아, 이거 이길만한데? 이길만해. 이길만해요.
이길만해요.
아, 이제 이길만해요.
제발 삼 영 우리 거, 제발 삼 영.
지난 경주 서머 결승전 이길 수 없다. 젠지 바로 삼십 분에 정확한 경기를 끝내버렸다.
어, 갈리오를 이러면 사일러스 하면 좀 힘들긴 한데.
갈리오를 가져가. 네.
아, 근데 알리스타도 하고 싶거든요?
네.
어...
그래서 일부러 두 개를 가져갔군요.
그래요. 미드 사이즈 못 가져가게 하려고.
네. 네.
하지만 요네, 어, 사일러스다. 오, 나왔어, 나왔어. 하지만 이게 top이라면? <laughs> 어, 어, 암베사.
암베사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러면 자야 나오면 되거든요? 아니, 근데 세 개 다 탱커야. 노딜이야.
노딜, 노딜. 아니, 근데 너무 스무스하게 삼 대 영 나버리면 재미가 없잖아.
맞아요. 이제 지금 기회, 어, 직스한다고? 어, 진짜 순수 노딜인데.
진짜.
기회야, 제발. 제발요.
한화생명, 하나, 둘, 셋.
한화생명, 화이팅!
리신이 들어간 순간 사실 어떻게 조합을 해도 애매했을 것 같아요. 원래 그런 캐릭이 그런 캐릭이라.
일단
우리가 로드 투 엠에스아이에서 승승무패를 했기 때문에 우리도 못할 게 없다.
되었는데요. 두 번째 세트 이벤트 바로
맞지?
어.
리버스 젠지.
리버스 젠지.
대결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대결 전에 서로를 향한 선전포고와 한화생명 하나, 둘, 셋.
진짜 이렇게 또다시 대업적을 이룩하면서 계속 또, 또 지금 끝난 게 아니잖아요. 이런 좋은 기세로 월드에서도 활약이 앞으로가 기대되고 정말 멋지네요. 진짜 잘합니다. 사실 이번 게임 마지막 게임도 쉽지 않았거든요.
맞습니다.
진짜 잘하는 선수인데 그 잘하는 모습이 계속해서 또 얼마나 더 전 세계로 뻗어나갈지도 기대가 되고요. 아, 캐니언도 중간중간 약간씩 아쉬운 모습은 있었지만 결국에는 증명했고 기인 선수 이제는 본인의 감정을 좀 더 드러내도 좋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기미가 안 깔리는 순간이네요. 그래서 십 년간의 여정의 그 서사가 이제 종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더더욱 우승 트로피를 원했을 것 같은데 젠지가 젠지가 이 트로피의 주인이었어요.
아, 정말 코치진도 같이 고생 많이 했을 텐데 이 순간에 다 같이 즐기시기 바라고요. 한화생명은 말씀하신 대로 약간씩 아쉬운 부분도 있을 거고 뭔가 좀 이렇게 영혼이 남을 것 같지만 또 한화생명 입장에서도 이 파괴전차가 아직 전 세계를 어떤 식으로 질주할지 모르거든요. 그때 한번 지켜봐야겠죠.
아, 젠지 정말 압도적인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패자조로 내려오게 된 대사건에 대해서는 많은 팬분들이 충격도 받으셨고 전 세계 팬분들도 집중이 됐었는데 지금 이런 결과를 만들어낸 건 결국 마지막 순간에 서 있는 게 젠지라는 걸 이렇게 증명을 하네요. 사실 오늘 경기 내용들을 곱게
이딴 식으로 할 거야.
이건 말이 안 되지.
하지만
월즈가 남았다.
수고했다.
그치.
이, 아, 이 세트랑 사 세트가 너무 아쉽다. 오, 오늘의 발견. 우리 한화생명도 파이크를 쓸 수 있다. <laughs>
오, 저는 스틸 많이 한 거 좋았어요.
음, 그리고 월즈 화이팅.
아무튼 그냥 아쉬 너무 아쉬운 건데요.
아쉬운 건 아쉬운 거지. 아쉽다. 어, 아쉽다. 왜 여기 나와 있냐면 촬영 클로징 멘트 때문에 대기를 타고 있는데 차마 저 우승 세레머니를 못 볼 것 같아서 둘이서 뛰쳐나왔습니다.
아, 가만 안 둬, 한화생명 진짜.
지금 왕범에 가지 말라면서 하나모 얼굴에다 콧물 눈물 다 닦고.
아까 쿨한 척은 다 해놓고 젠지가 잘했으니까 됐어 했으면서
그니까. <laughs>
이슈 논란.
너네 다 닦을 거야 내가.
한 명씩 딱.